3월 26일 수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네. 네, 갑자기. 네.
네, 봄인 줄 알았는데 여름이 됐더라고요.
네, 그러게요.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네네.
봄을 누가 폐하신 걸까요?
아니요. 누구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네.
목사님은 지금 봄?
네네. 제 마음이 봄이죠.
아, 목사님 마음은 봄. 네, 전 여름. 할렐루야.
아멘.
네, 목사님 오늘 하가다 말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 말씀으로 하가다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 풀어주세요.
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화평의 사역 두 번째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신 일입니다. 율법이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세상에서 거룩히 구별되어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법을 말합니다.
네.
좁게는 십계명을 말하는 것이고 확장하면 구약의 모세오경입니다. 좀 더 확장해보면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과 명령과 규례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율법 자체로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로마서 7장 12절 말씀에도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 자체는 선한 것이 맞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 이 율법의 기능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 말씀에서는 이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말하기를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했습니다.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율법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로마서 3장 20절 말씀에서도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의롭게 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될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얻게 되는 줄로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그들은 율법에 능통한 사람들이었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애를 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그것이 구원인 줄로 착각한 거죠. 율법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하는데 율법을 지키는 행위 자체가 그들의 자랑거리가 되고 의가 되었습니다.
네.
그것으로 오히려 교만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신 겁니다.
이는 율법을 아예 없애버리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할 의무에서 벗어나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리스도께서 폐하신 율법이라는 것은 생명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얽매이게 하고 본질을 떠나버린 허울뿐인 율법, 형식만 남은 율법을 말합니다.
네.
율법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그분의 사랑과 자비, 선하신 뜻이 담겨 있어서 이 율법을 지키는 그 일을 통해서 그것이 잘 드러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저 형식과 절차만 남아 있어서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는 법조문으로만 남은 껍데기 율법을 폐하셨다라는 말이죠.
네.
그와 같은 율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할례였습니다.
음.
본문 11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 안에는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도 있었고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할례를 받은 사람들도 있고 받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던 거죠. 당시 할례는 유대인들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행했던 결례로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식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은 이 표식이 없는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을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너희가 예수를 믿었지만 할례를 받지 않았으니 여전히 구원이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무시했던 겁니다.
네.
그렇지만 정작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도 구원이 없는 자들처럼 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할례를 받긴 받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음.
할례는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였습니다.
네.
이방인들과 마찬가지로 세상 풍조를 따르며 불순종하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습니다. 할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버려진 고아처럼 살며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신뢰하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음.
오히려 우상 숭배하며 목이 뻣뻣하고 교만한 백성들로 살았던 거죠.
네.
이처럼 할례라는 율법이 은혜로 그들에게 주어졌지만 그들은 형식과 껍데기만 붙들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와 같은 껍데기만 남게 된 법조문으로 된 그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로써 유대인과 이방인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고 있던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기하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폐기되어야 할 껍데기 율법이 있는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아멘.
먼저는 신앙의 형식주의를 폐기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외면한 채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봉사, 헌금과 충성은 아무리 드려도 자기 의와 자랑과 공정만 쌓을 뿐 거기로부터 구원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네.
거기에 생명이 없고 평안이 없고 자유와 기쁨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신앙의 평가주의를 폐기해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율법의 잣대로 나의 신앙을 평가하고 남의 신앙도 평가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율법의 행위가 마치 구원의 기준인 것처럼 생각하며 그 기준에서 벗어난 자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멸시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스스로를 율법의 기준으로 끊임없이 정죄하고 판단하며 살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사람은 자책과 후회와 죄책감에 빠져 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나와 남을 판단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신앙의 기쁨도 자유도 감격도 없습니다.
네.
신앙의 평가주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아니라 율법을 신으로 섬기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죠.
아멘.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말씀을 배우고 따르며 그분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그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충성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이루신 화평의 사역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 말씀을 읊조리며 신앙의 형식주의와 평가주의라는 허울뿐인 율법을 폐기하고 그리스도가 주시는 화평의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위선과 형식과 판단과 정죄만 남은 허울뿐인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신앙의 형식주의와 평가주의를 폐기하고 오늘도 우리의 화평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의 기쁨과 감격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허울뿐인 신앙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